한동훈 나라 말아먹고 사표 던지면 그만이란 생각은 어디서 나왔을까? 그것도 갱유리가 가르쳐주디. 당신이 사표를 던진단 건 아직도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모른다는 얘기거든. 당신을 경질할 수 있는 건 그래도 당신을 믿고 투표한 국민의 몫이거든. 하긴 무슨 말을 해도 저 먹통 귀에 뭔 소리가 들리겠어. 윤석열 대통령, 이런 사단이 난 건 당신 잘못도 크단 걸 명심해야 해. 내가 대통령의 자유우파에 대한 의지는 인정하겠지만 첫 단추를 잘못 끼운 거 역시 받아들여야 문제를 그나마 해결할 수 있는 거야. 여태까지 좌빨들이 검찰과 경찰의 대가리를 가지고 물고 뜯은 거 본 적 있어? 하나는 광주의 아들이고 나머지 하나는 중국 유학파기 때문 아닐까? 그러니 정권이 바뀌었어도 우파가 결집하면 탄압한다는 소리가 나왔던 건 아닐까? 심지어 윤희근이는 이태원 사고에서도 멀쩡하게 살아남았거든. 그리고 범죄자를 법정에 세워야 할 검사의 수장 이원석이는 어떻고? 자기가 무슨 어항 속에 물고기인 양 관상어 흉내만 내면서 지금까지 허송세월만 보내고 있잖아. 아마 오늘 총선 결과를 예측하고 버틴 건 아닐까 하는 생각마저 든다니까. 이러니 당신의 명이 서겠어? 게다가 우파정당이란 국민의 짐은 이젠 국민의 적이 돼버렸어. 뭐 개헌 저지선은 넘겼다고? 박근혜 대통령님이 부당한 탄핵을 당하신 게 당시 여당이 쪽수가 100석도 안 돼서 그랬니? 지금은 더 한심한 게 아예 한동훈이가 좌빨 거수기만 죄다 앉혀놨잖아. 이거 걔들 맘만 먹으면 개헌은 물론이고 탄핵은 껌이란 걸 모르겠니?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이라도 독하게 맘먹고 헤쳐나가야 돼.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 선거도 없거든. 뭐 좌빨들 범죄 혐의가 확정 판결되면 보궐한다고. 이보세요. 그자들 말이지. 어쩌면 전수 무죄받지 않을까 하는데 윤 대통령 죽기를 결심하고 적과 대적하면 반드시 필승할 수 있는 거야. 그러니 너무 낙심하지 말고 나라가 폭망하는 꼴은 막아야 하잖아. 이대로 침몰하는 중국에 붙은 자들이 득세해서 나라가 종중천지가 돼버리면 이 나라도 함께 침몰하는 건 불을 보듯 뻔한 이치거든. 지금 세계는 말이지 미래의 꿈의 에너지를 중심으로 갖지 못한 자와 가진 자 간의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. 그게 우리 눈엔 그저 서방과 불량국가의 싸움 정도로 보이겠지만 말이지. 스벌 천기누설해버렸네. 어떠세요? 여러분도 저와 생각이 같으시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부탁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